육십 년 인생, 처음 느끼는 금지된 열정. 황혼의 미래. 민준과 수연에게 이 순간은 육십 년 인생에서 가장 부도덕하고 가장 절실한 순간이다. 민준이 카드키를 문에 댄다. 삐삐삐. 문이 열린다. 그 짧은 순간 수연은 생각했다. 지금이라도 돌아가야 하나? 하지만 몸은 이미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문이 닫힌다. 킹사이즈 침대, 간접 조명, 은은한 향기. 모든 것이 이 순간을 위해 준비된 것 같다. 민준과 수연, 침대에서 이 미터 떨어진 곳에 서 있다.
수연 씨,
네.
우리 정말 괜찮은 걸까요?
수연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천천히 다가갔다. 이제 삼십 센티미터. 서로의 숨소리가 들린다. 거칠고 불규칙한 숨소리.
모르겠어요. 하지만 당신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민준이 수연을 끌어안았다. 강하게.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구명줄을 잡듯이. 수연도 민준을 안았다. 민준의 손이 수연의 등을 쓰다듬는다. 수연이 몸을 떤다. 사 년 만에 느끼는 남자의 손길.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의 손길. 수연의 손이 민준의 셔츠 단추로 간다. 첫 번째 단추. 손이 떨려서 잘 풀리지 않는다. 민준이 수연의 손을 잡는다. 함께 푼다. 마지막 단추까지. 민준의 상체가 드러난다. 수연의 눈에는 그 어떤 젊은 남자보다 아름다웠다.
따뜻해요.
민준의 손이 수연의 블라우스 단추로 간다. 이번에는 민준의 손도 떨린다. 하나씩 천천히. 마치 선물을 뜯듯이, 아니 성물을 대하듯이. 블라우스가 어깨에서 미끄러져 내린다. 수연의 상체가 드러난다. 베이지색 브래지어. 민준의 눈이 그것을 따라간다. 수연의 쇄골, 어깨선, 약간 처진 가슴의 곡선.
아름다워요.
거짓말. 이제 늙었어요.
아니에요. 당신은 아름다워요.
민준이 수연의 브래지어 끈에 손을 댄다. 수연이 눈을 감는다. 천천히 한쪽 끈이 내려간다. 다른 쪽도. 브래지어가 바닥에 떨어진다. 세상에서 가장 욕망스러운 몸이었다. 민준의 손이 수연의 가슴에 닿는다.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수연이 신음한다. 작고 낮은 신음. 그 소리에 민준의 몸이 반응한다.
민준 씨,
네.
저를 안아주세요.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세요.